네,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주제인 세월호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가장 이슈가 되었던 것은 차명진 전 의원이 조금 억양은 세게 들어갔지만 큰 취지는 너무 정략적으로 악용하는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었어요. 차명진 전 의원께서 너무 빨리 단서 없이 좀 사과로 가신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억양과 톤에 있어서는 사과를 하시더라도 전체적인 취지에 있어서는 지적할 부분을 지적했다고 말씀해 주셨으면 어떻을까? 그런 부분 조금 아쉽고요. 그러나 자유한국당에서 이 발언을 이유로 윤리위까지 회부한다는 것은, 그런 보도는 정말 좀 당황스럽습니다. 과연 자유한국당 그리고 황교안 대표께서 국정의 우리 중심을 그나마 잡아주셔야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이 부분 왜 문제냐 하면요. 바로 고질적인 우리 지금 한국의 심각한 문제를 낳고 있는 근원이라고 여겨지는데 성역화, 신화화가 자꾸 일어납니다. 대표적으로 5.18이 있었죠. 그래서 자꾸 무슨 법을 입법시키려고 했습니까? 5.18에 대해서 뭔가 깎아내리는 말을 하면 그 자체로 형사처벌하겠다라는 법을 입법하려고 했어요. 그 발상 자체가 사실 근대 민주국가의 시민이라면 경악할 만한 일이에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랑스 혁명 같은 것에 대해서 만약 누군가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측면을 지적하면 형사처벌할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수많은 프랑스 혁명의 부정적인 측면에 대한 연구가 혹은 발언이 나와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프랑스 혁명이 완전히 그냥 악의 시궁창으로만 여겨집니까? 아니, 그렇게 보는 해석은 가능하지만 그렇게만 여겨지냐고요. 그렇지 않죠. 프랑스 혁명이 근대 유럽사와 세계사에서 가졌던 의의는 그것으로 꿈쩍하지 않는 겁니다. 이 측면을 보인다고 해서 다른 측면이 다 없어지지 않아요. 그게 진실의 힘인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진실에서 취약한 쪽일수록 말을 자꾸 틀어막으려고 혹은 진실과 사실을 규명하려는 노력 자체를 봉쇄하려고 하는 것인지 모르겠어요. 불과 몇십 년 전의 일에 대해서도 이렇게 평가 자체를 틀어막고자 한다면 그건 그야말로 전체주의 사회로 가는 길이죠. 어떤 가치라든지 이런 영역에 대해서 독점이라든지 신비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게 바로 북한이 걸어간 길이죠. 자, 그래서 성역화, 신화화는 우리 근대 민주국가에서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 이 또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저랑 노동 문제라든지 통일 문제라든지 경제 문제에서 심지어 한미동맹 문제에서 굉장히 다른 시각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스스로 자기를 유럽식 사회민주당을 지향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지라도 저는 묻고 싶어요. 그런데 그러면은 신화와 성역화에 당신은 찬동하느냐? 저는 유럽 사회민주당적인 데서 신화와 성역화에 찬동한다는, 제가 짧은 소견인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들어본 적 없습니다. 오히려 그 파괴에 앞장선 사람들이에요. 그런 성역화 신화화에. 그런데 우리나라의 소위 진보라는 진영은 어떻게 된 거죠? 성역화, 신화화 이런 쪽에 앞장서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사회 현상 자체가 성역화되고 신화화될 수 있죠? 그건 근대 정치 영역을 떠나버려요. 그렇게 되면 정치 영역이 마치 사이비 종교처럼 변해버린다고요. 우리가 어떤 자신의 종교 행위 영역이나 신앙의 영역에서는 절대적인 것을 인정하고 또 그런 그 신앙 행위라든지 여러 가지 종교적 실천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의 정부라든지 정부의 정책, 정치적 사건 이런 부분에서는 달라야죠. 그게 이견 자체 표출을 허용하지 않는다? 그런 해석 자체를 원천 차단하겠다? 자, 그러면은 나치와 같다 이럽니다. 나치. 이게 있을 수 있는 비유겠습니까? 어떻게 나치하고 비유합니까? 자, 나치의 600만 유태인 학살하고 5.18 사건 전혀 비교될 수 없죠. 그 또한 그러한 선동에 넘어가는 것 자체가 너무나 마음 아픕니다. 저는. 그리고 또다시 묻고 싶어요. 당신이 유럽식 사회민주당을 지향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따져보자. 나치의 600만 유태인 학살하고 5.18하고 그걸 동격에 놓느냐.
200명 이하의 민간인이 죽고 수십 명의 군경이 죽고 또 수많은 의문적인 사건들이 있는 거기하고 어떻게 비교가 되냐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월호를 어디로 끌고 가냐는 거죠. 세월호를 마치 자, 차명진 전 의원에게 나타난 사태가 굉장히 단초를 보인다고 봅니다. 전 의원이 했던 그 정도의 말을 가지고 어떻게 몰아붙였나. 한 언론 기사는 소시오패스라고까지 썼어요. 오늘 진주에서 불을 지르고 사람을 무차별로 흉기로 그런 사람이 소시오패스죠. 차명진 전 의원이 세월호 문제로 조금 억양은 있었지만 그런 표현을 했다고 그럼 그 사람과 같아요? 소시오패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 게 포털 기사에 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만약 상식이 그걸 극복하지 못하면 우리 사회가 미래가 없죠. 암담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래서 자, 그런데 그런 사회가 뭐예요? 그런 사회가 당쟁 사회예요. 그런 사회. 당쟁 쪽으로 사회가 되면 사회가 바로 그렇게 후퇴하는 겁니다. 뭐예요? 필사적으로 자기 당파를 지켜야 돼요. 안 그러면 어떻게 돼? 삼족이 멸해요. 삼족이. 역적으로 어느 땐가 몰려가지고 다 몰살당할 수 있어요. 도대체 이런 수준으로 우리를 후퇴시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세월호 문제가 이렇게 만들기 쉬워요. 5.18도 그랬지만 왜 그럴까요? 어떤 희생자가 있어요. 어떤 안타까운 죽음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걸 이렇게 성스러운 영역으로, 이게 원시적인 사회 때부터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뭔가 성역화하고 성스러운 것으로 만든 데에는 역사를 자세히 따져보면 항상 거기에 뭐가 있었다? 폭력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인류학자들의 연구를 통해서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성스러움이랑 폭력이 항상 이렇게 같이 붙어 있다는 연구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세월호 같은 사태를 이렇게 굉장히 성역화하면 그게 한편으로는 아주 이면에 잔인한 폭력적인 정치적인 악용이 거기에 결부되어 있는 것입니다. 차명진 전 의원을 인격적으로 말살하고 하는 데서부터 이 단면이 굉장히 드러난 것이라고 생각돼요. 자유한국당은 이 점을 보다 예리하게 캐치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억양의 좀 그 셈과 취지에 있어서의 지적할 만함을 구분했어야죠. 그래서 이것의 성역화의 위험성을 경고했어야 합니다. 우리 사회가 정략적 악용과 진정한 정치적인 대응을 구분해야죠.
진정한 정치적 대응은 어떤 건가요? 법과 제도를 개선해야죠. 그러나 문정권 법과 제도 개선에 얼마만큼 했는지 전 잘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는 자유한국당, 야당도 많은 반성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보면 아주 초보적인 수준 같아요. 산불이 일어나면 수첩 써서 대응 잘했다? 산불이 나지 않게 예방하려는 노력을 얼마나 했는지 물어야 되죠. 세월호 같은 것에 대해서 정말 가슴을 치고 기성세대로서 책임감을 느꼈다. 그러면 우리 사회를 안전사회로 바꿔나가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노력을 했는지 물어야 합니다. 그것 아니고 노란 리본 달고 있는 것과 달고 있지 않은 것, 노란 리본 달고 있는 사람들 좋은 사람, 노란 리본 적대시하는 사람들 아주 몹쓸 사람. 그러고 이게 뭔가를 한다? 이게 안전사회를 만드는데 어떤 기여를 합니까? 그러면은 근대 사회로 나오지를 못하는 거죠. 이게 바로 미신적인 사회에 붙잡혀 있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그래서 자, 우리가 세월호를 계기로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국가, 정말 안전을 국가 브랜드로 내세울 만한, 우리 지금 반대죠. 외국인들한테 우리 코리아 얼마나 안전하냐. 삼풍 때부터 문제됐지 않습니까? 자, 그런 국가적인 재난을 겪을 때 한편으로 야, 정말 세계에 안전하다고 내세울 수 있는 정말 최고로 안전한 코리아 한번 만들어보자. 그러려면 국가적으로 해야 될 일 엄청 많죠, 구체적으로. 근데 그런 것을 정치권이 함께 노력해서 해나가는 것이 진정한 정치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게 아니고 상대방 공격의 도구로 기회만 있으면은 활용하고, 그리고 다른 편은 또 거기 변명하거나 그거 방어하는데 급급하다. 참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지금이라도 방어 급급하는 모양새가 아니라 정직하게 신화와 성역화 신비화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진정한 정치의 방향, 정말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코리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런 노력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정치권, 자유한국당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각성이 무엇보다 앞서야겠죠.